인본주의에 입각해서 우리가 접근할 성질의 것이 아닌 신본주의 입장에서 접근해야 된다라는 이런 그 사실에 대한 당위성, 이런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찾아야 되는데, 지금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이런 부분을 한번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겠어요. 사무엘상 15장, 거기 손을 넣으시고 사무엘상 이번에는 15장을 한번 보시면, 자, 1절에서 3절까지 보시면 일반인들에게는 또 공격을 받을 수 있는, 너희 기독교는 참, 너희 하나님 참 잔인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공격을 현실 속에서 받는 그런 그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1절 이하를 보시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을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으로 세웠으니까 이제 참 왕은, 이스라엘의 참 왕은 당신이 아니라 당신 위에 계신 당신을 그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이시다. 이 하나님과 당신과의 관계를 분명히 여기서 언급함으로 말미암아 당신이 비록 왕이지만 당신을 세우신 참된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또 그 왕의 백성들은 그 왕의 말씀을 또한 들어야 된다. 이런 어떤 그 맥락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을 텐데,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명합니다. 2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 광야 여정길에서 길에서 대적한 일을 내가 추억하오니, 아말렉이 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행군할 때에 뒤에서 공격해 왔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는 이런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아말렉을 영원히 진멸하라고 이제 그런 그 명령을 내리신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지금 여기서 언급한 겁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을 내가 추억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이는 아이와 우양과 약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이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끔찍한 일 아니에요? 남녀, 노소, 심지어 젖먹는 아이까지, 짐승에 이르기까지 다 죽이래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구약에는 무서운 이런 그 하나님이, 신약에는 아들까지 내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 이래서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인 줄 그렇게 안단 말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예요? 이걸 휴머니즘에 입각해서 접근하게 되면, 인본주의 입장에서 접근하게 되면 하나님은 피도 눈물도 없는 <laughs> 예. 무서운 하나님, 몰인정한 하나님. 근데 지금 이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관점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하셨느냐라고 했을 때 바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이 하나님의 백성을 아말렉이 공격했다라는 것은 뭐예요? 바로 아말렉은 사단의 세력을 상징한다는 거죠. 사단의 세력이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한 그런 의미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말렉을 진멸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예, 진멸할 수밖에 없는 사단의 세력들을 일망타진할 수밖에 없고 궁극적으로 사단의 세력은 다 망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심판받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공의의 측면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을 대적한 사단의 세력을 진멸하라라는 하나님의 공의적인 측면에서, 공의적인 관점에서 이 명령을 내리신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라는 맥락에서 봤을 때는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우리 인류가 최종적으로 주께서 재림하실 때에 백보좌, 크고 흰 보좌, 계시록 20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그 크고 흰 보좌의 종말론적인 심판정 앞에서, 심판대 앞에 책에 기록된 불신자들이 다 설 텐데, 자, 그때 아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남녀노소, 젖먹이는 어린아이까지 그 앞에 있겠어요, 없겠어요? 예. 오직 그리스도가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입각해서 하나님의 공의적인 심판이 내려지는 그 최후의 종말론적인 심판대 앞에서 남녀노소 어린아이 유아 불문하고 불문곡자하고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봐야 됩니다. 이걸 우리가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인간적인 차원에서 접근을 해가지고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 이럴 수가 있느냐, 그렇게 이걸 보게 되면 하나님의 권위를 왜곡시키는 것이죠.
갈라디아 1장 10절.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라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이 충돌을 일으킨다. 충돌을 일으킨다. 사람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이 충돌을 일으킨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느 편에 서야 되겠어요? 여러분, 이거 그냥 제가 여기서 질문한다고 해서 그냥 그렇게 답변할 수밖에 없어서 그렇게 답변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얼마든지 인간적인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 성령의 관점이 충돌할 수 있는 여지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어느 편에 설 것인가? 엘리야가 얘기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멜산에서 너희가 하나님 편에 설 것인가 바알 편에 설 것인가 양자택일하라 하는 얘기예요. 바로 그 원칙을 갖고 우리가 현실을 살아가야 된단 말이죠. 평소에도 그래야지 그런 상황이 주어질 때 주저함 없이 하나님 편에 설 수가 있는 것이지, 평소에 경건을 연습하지 않게 되면 그런 일이 있을 때 고민하게 돼요. 여러분, 고민하기 시작하면 할수록 우리의 연약성은 어느 편 쪽에 더 기울어지게 됩니까? 인간 현실적인 편에 기울어지게 됩니다. 이미 내 마음속에 이게 딱 정립이 돼 있어야 돼요. 신앙 안에서, 말씀 안에서. 여호수아가 나이 들어 이제 죽기 직전에 연로한 장로들 모아놓고 여호수아서 24장에서 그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광야 여정길에서 그 다음에 가나안 정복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그런 그 과거사를 회상하면서 이제 나는 떠나갈 텐데 너희들은 어떠하겠느냐, 어떻게 하겠느냐 그러면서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너희들도 분명히 태도를 취하라. 그렇게 당부했었던 그런 그 광경을 우리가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요. 평소에 우리가 늘 그런 심정과 그런 어떤 그 결단과 그런 기준과 이것을 갖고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무뎌져요. 그런 감각과 그런 의식 없이 우리가 타성에 젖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무뎌진단 말입니다. 무뎌져. 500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종교개혁이 21세기 현대 교회가 과연 얼마만큼 성경적인 기독교 정체성을 띠고 있느냐, 이거 심각하게 우리가 자문자답 해봐야 되는 거죠. 이미 기복주의니 상급주의니 또 뭐예요? 예? 또 뭐죠? 또 하나? 지성감천주의. 예, 고맙습니다. 이런 그 신앙이 기독교 안에 팽배되어 있잖아요. 바로 기독교 안에 이런 기복주의, 상급주의, 지성감천주의가 팽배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뭐예요? 본질에서 이탈되고 있다는 것에 대한 하나의 반증이란 말입니다. 아말렉을 진멸하라. 남녀노소, 젖먹이는 아이까지, 짐승은 물론이고 얼마나 엄중한, 정말 동정의 여지가 없는 냉정한, 오직 공의만을 앞세워서 시시비를 가리라는 그런 심판의 경고입니까? 메시지입니까? 이럴 때 여기에 정상참작이라는 것이 어디 있을 수 있어요? 정상참작, 인간적인 이런 것이 어디 여기 비집고 들어올 틈이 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곳에서는 가부만 있을 뿐이에요. 중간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럴 때 인간적인 것은 결코 그 상황을 변개시키거나 약화시킬 수 있는 하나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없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그것을 좌우할 수 있는 결정권이 말씀에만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대두될 때 에스라 입장에서는 끊으라는 거죠. 단호하게. 그에게는 왜 그런 그 인간적인 그런 심정이 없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더 큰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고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공격하는 그런 사단적인 그런 세력으로 이게 확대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 나라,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선민으로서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이스라엘의 이런 정체성 자체가 뿌리채 흔들리게 되어지니까 이것은 미연에 방지할 수밖에 없죠. 또 방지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지 이제 뭐예요? 하나님의 구속사의 어떤 그 경륜 속에서 신다윗 왕국의 실체인 영원한 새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의 구성이라는 것이 가능해지게 되니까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바로 이런 일들이 허락되시는 것이죠. 허락되는 것이죠. 자, 이제 그래서 12절에 회무리가 큰 소리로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다. 동의했어요. 맹세했어요. 그렇게 하겠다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데요 하면서 사정을 아뢰입니다. 무슨 사정이냐? 13절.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에스라 제사장이요, 맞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당신이 그 개혁을 요구한 대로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상황이 큰 비가 이렇게 내리고 많은 사람이 여기 모였기 때문에 이 상황 속에서 지금 시시비를 가리려고 한다면 시간도 많이 걸리려니와 하루 이틀에 될 일도 아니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크게 죄자복도 해야 되겠고 이런 현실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좀 시간적인 여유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타당해요? 타당하지 않아요? 타당합니다. 자, 그러면서 14절에서 구체적으로 저들이 이 문제를 이제 해결할 방안을 제시해 주는 거예요. 제시하는 거예요. 의견을 제시하는 거예요. 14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 방백들을 세우고 조사위원회를 구성하라는 거예요. 대표자들로 조사위원회를 구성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